덩치는 작지만 힘은 세다고. 힘쓰는 일이라면 주저하지 말고 날 불러줘. 내가 도와줄게. 내 몸에 감긴 붕대가 궁금한 거야? 대부분 춤 연습 중에 입은 부상이고 바깥에서 전투로 생긴 상처도 있어. 괜찮으니까 걱정 마. 이미 익숙해져서 하나도 안 아파. 그런데 방랑자 손목에 감은 붕대는 싸우다 다친 거야? 내가 같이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난 다른 사람이 상처 입는 건 싫어. 난 항상 말에는 힘이 있다고 믿고 있어. 말이 씨가 된다는 황룡 속담처럼 덕담을 전하다 보면 뜻하지 않은 행운이 올지도 모르잖아. 그리고 신이 정말로 계실지도 모르니까 축복이 담긴 말은 반드시 아낌없이 큰 소리로 말해야 해. 좋은 말은 몇 번을 해도 부족하잖아. 그래야 신께서 듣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자주 덕담을 하는 거야. 나도 내 고향을 소개해주고 싶지만 이미 무음구역이 되어버려서 보여줄 만한 게 없어. 생명체의 울음소리는커녕 아무것도 안 들리고 고요함만 남았거든. 그래서 난 경쾌한 북소리가 좋아. 약속할게. 비명이 끝나고 모두 원래대로 돌아오면 그때 널 데리고 울창하게 펼쳐진 숲에서 새 생명이 탄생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해. 꼭 널 데리고 갈게. 지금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이든 신경 쓰지 않지만 그래도 난 인간이랑 여러 면에서 달라. 내 이 특이한 모습을 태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들도 많지 않고 도움을 주고 싶어도 상대방이 짐승의 발톱 때문에 오해할 때가 많거든. 솔직히 말해줄래? 너도 내가 무서워? 난 인간을 관찰하는 게 너무 좋아. 사자춤을 보러 오는 관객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 사자춤을 보러 오는 사람들은 경험이나 성격, 분위기가 다 다르거든. 마치 나뭇잎 같달까? 난 지금까지 살면서 똑같은 나뭇잎을 본 적이 없거든. 생각해보니까 인간도 그런 것 같아. 모든 사람은 유일하고 독특한 존재니까. 방랑자 넌 그 중에서도 제일 특별해. 너에 관해서라면 전부 궁금한 것밖에 없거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서로에 대해 좀 더 알아가 볼까?
북치는 장단에 맞추어 사자춤을 추어야 한다는 말처럼 사자춤에는 정해진 악보가 없어. 춤과 음악의 조화가 더 중요해. 사자춤 공연단의 단원들은 오방 선생님의 사자춤 수업과 칠성 선생님의 북치기 수업을 같이 들어야 하는데 이게 고민이란 말이지. 북치기 수업에선 박자를 잘 못 맞추고 사자춤 수업에선 춤이야 잘 추지만 자주 장단을 까먹고 무시해버리거든. 그래도 무사히 마칠 수는 있지만 이것도 대부분 선배들의 노력 덕분이야. 선배들이 내 춤에 맞춰서 북의 장단을 바꿔주거든. 사부님은 날 보고 딱 한 우물만 파는 편이라고 그러셨어. 미디엄 레어 불고기 먹어본 적 있어? 향긋하고 부드러운 데다 비법 소스까지 곁들이면 그 맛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아, 맞다! 비밀 하나 알려줄게. 요즘 금주성에서 유행하는 미디엄 레어 꼬치구이는 내가 직접 개발한 거야. 내가 싫어하는 야채들도 바비큐로 구원받을 수 있으려나? 액운을 막고 두려움을 없애며 번영을 지킨다라는 사자춤의 의미를 전하는 게 내 꿈이야. 사부님은 나한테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마라 라고 가르치셨어. 나도 알아. 아직 내 능력이 부족하다는 걸. 하지만 천리길도 한 걸음이라는 말처럼 매화 기둥을 한 걸음 한 걸음 밟아가다 보면 언젠가 가장 높은 곳까지 오를 수 있을 거야. 왜 사자머리를 쓰고 다니냐고? 사실 금주성에 처음 왔을 때 사자머리를 벗는 게 두려웠어. 벗게 된다면 내 진짜 모습이 드러날 테니까. 사자머리를 쓰고 다니면 그동안은 나 자신을 숨길 수 있고 다른 사람들도 이상한 눈으로 보지 않게 되잖아. 그럼 신경 쓰지 않고 춤만 출 수 있거든. 사자머리를 써야만 안심하고 진정한 나 자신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 다들 내 꼬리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 선배들도 내 꼬리의 움직임에 맞춰서 북을 치는 경우가 많거든. 사실 난 꼬리의 움직임을 조절하는데 서툴러. 뭐랄까, 그냥 일종의 조건반사라고 해야 하나? 지금처럼 기분이 좋을 때면 신경 쓰지 않아도 꼬리가 살랑살랑 흔들리거든. 금주의 사자춤은 승리를 축하하는 전쟁의 춤에서 유래됐어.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군대의 깃발이 펄럭이자마자 승리한다는 의미가 부여됐고, 사람들은 이를 통해 출정의 승리를 기원하면서 군대의 사기를 높였지. 그래서 사자춤 공연단은 종종 여러 지역의 군사 야영지를 돌아다니면서 출전을 앞둔 군인들을 위한 공연을 해. 처음 사자머리 역할을 맡았을 땐 실수를 많이 했던 기억이 나. 그때 기염 장군이 많은 격려를 해줬어.
사석에서는 겉으로 보이는 것만큼 엄격한 사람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많은 병사들이 목숨 걸고 장군을 따르는 것 같아. 외강내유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사람이랄까? 사자춤은 무술과 무용을 결합한 춤이야. 발걸음과 자세는 대부분 황룡의 전통적인 권통과 무술을 기반으로 하고 큰 틀에서 힘차게 동작을 표현해. 그런 점에서 감심소도의 권법은 사자춤의 분위기와 완전히 반대라고 할 수 있지. 근데 저번에 감심소도가 딱 한 수로 건장한 어른들을 7명이나 쓰러뜨리는 걸 본 적이 있어. 부드러움으로 강함을 이기고 고요함으로 움직임을 통제하며 음양의 조화를 이룬다. 풍의권의 명성이 괜히 있는 게 아니더라고. 칠성북의 북소리는 하늘까지 닿고 악령과 짐승을 쫓아낸다고 하는 만큼 칠성북의 북소리를 들으면서 잠을 청하는 건 불가능한 일이야. 근데 그 어려운 일을 분홍머리 누나가 해냈지 뭐야. 보통 일이 아니야. 알고 보니 그 독이 누나가 천공의 사무장이더라고. 고개를 돌려서 금주성 주변에 견고한 여러 방어 진지들을 돌아보니까 그 누나가 얼마나 힘들지 알겠더라고. 개인적인 소원이지만 그 누나가 앞으로는 편안하게 밤잠을 잤으면 좋겠어. 연무 삼촌의 권법 도장에는 길고양이가 많이 있어. 가끔은 녀석들하고 대련을 하는데 그 답례로 변이 잉어를 잡아다 주더라고. 고양이들도 연무 삼촌한테 뇌환권의 요령을 배운 걸까? 나도 녀석들한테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어볼 생각이야. 아, 그건 그렇고 연무 삼촌이 만들어준 건어물은 정말 맛있다니까. 모르테피는 늘 낯선 사람을 경계하는 것 같은 표정을 짓고 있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쉽게 말을 건네지도 다가가지도 못하지. 모르테피가 금주성의 아이들을 위해 많은 장난감을 개발하고 사자춤 공연단의 굿즈를 디자인하는 데 도움을 줬다는 사실은 아무도 모르거든. 내 생각에 모르테피는 동심이 많은 사람 같아. 아무튼 두려워할 필요 없어. 자기 생각을 정중하고 명확하게만 설명한다면 반드시 널 도와줄 거야. 치샤? 내 라이벌인데 다음번에는 절대 지지 않을 거야. 무슨 경기냐고? 당연히 누가 더 많은 사람을 돕는지 겨뤄보는 경기지. 양양은 노래를 진짜 잘해. 전에 극장에 가수로 초대하려고 했는데 모두 거절당했어. 많은 사람 앞에서 노래하는 건 부끄럽다고 하더라고. 첫 발을 내디딜 용기만 있다면 다음 일은 모두 순조롭게 나아갈 텐데. 사자춤처럼 말이야.
늘 설지 옆에 붙어 다니는 그 신기한 울림 생물, 우담이라고 하던 것 같던데, 맞나? 난 우담이 내 동족인 줄 알고 기뻐했는데 안타깝게도 그냥 내 오해였더라고. 생일 축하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해야 해. 바라던 소원은 다 이루고 더 많은 행운과 성공이 방랑자에게 햇볕처럼 뿌려지길. <laughs> 널 위해서 내 모든 축복이 담긴 특별한 사자춤을 준비했어. 괜찮으면 시간 좀 내줄래? 왜냐하면 이번 사자춤은 좀 길어질 수도 있거든. 어흥! 사자 출동! 올해 야채 따기 시합도 반드시 이겨야지. 워밍업 끝. 등장 준비 완료! 어? 내가 잘못 들었나? 북소리가 없으니까 적응이 안 되네. 안녕, 능양이라고 해. 사자머리를 벗은 모습보단 매화기둥 위에 사자머리에 더 익숙하겠지만 좀 더 친해지게 되면 진짜 내 모습을 기억해줘. 어흥! 나쁜 기운은 물러가라! <laughs> 평안한 한 해 보내길 바래. 어? 재미있는 일이 있는 거야? 나도 데려가줘. 사부님 몰래 빠져나왔단 말이야. 우리 모두의 평안을 위하여. 우와, 또 새로운 동작을 배웠어. 도움을 받은 이상 긴장을 늦출 수 없겠는데 더 열심히 연습해야겠어. 산에 오르면 시야가 넓어진다. 이런 뜻이었구나. 여기까지 안내해줘서 고마워. 이번에는 좀 더 높은 매화기둥에 도전해봐야겠어. 사부님은 아무리 능력이 출중해도 가장 높은 기둥에 대한 경외심을 잃지 말라고 하셨어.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듯이 항상 경외심을 가져야만 겸손한 마음으로 더 발전할 수 있다고 하셨거든. 그러니까 나도 경외심을 가지고 계속 연마할 거야. 수련에는 끝이 없으니까. 게다가 나한테는 아직 넘어서야 할 목표가 있거든. 전설에 따르면 사자춤의 발걸음은 고대의 진인이 하늘의 북두성과 괴강성을 바탕으로 창조했는데 발걸음이 극치의 경지에 도달하면 신력이 있는 것처럼 하늘과 땅의 힘을 흡수해서 몸 안에 우주를 형성할 수 있다고 해. 후, 그 경지에 내가 도전할 수 있다니! 아직은 좀 부족하지만 이 정도면 널 돕기에는 충분할 것 같아.
이쯤이야! 받아보라고! 하! 북두성을 받고 하늘로 나아가! 북을 치고 준비! 조심해! 받아라! 아하! 정신 집중! 배치! 맞아볼래? 마지막 일격이다! 북을 올리고 잡기야 물러가라! 사자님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위험했어! 극한 회피! 침착하게! 하, 괜찮은데? 하, 막았지롱! 좀 더 힘내라고! 하나도 안 아파! 깜짝이야! 방심했네. 열심히 해야겠어. 아직 괜찮아. 절대 지지 않아. 무대가 한창인데 다리가 말을 안 들어. 이게 결말인가? 아우! 꼭꼭 숨어라. 내 차례야. 괜찮아. 날 믿어. 위험한 냄새. 더 높이 가자. 찾았다. 바람처럼 빠르게. 폭우처럼. 사방에서 재물이 들어오네. 축하할 일이야. 너 다 가져. 운이 넘쳐서 문제라니까. 어흥! 사자 출동! 올해 야채 따기 시합도 반드시 이겨야지. 워밍업 끝. 등장 준비 완료. 어? 내가 잘못 들었나? 북소리가 없으니까 적응이 안 되네.